안녕하세요. 모델 뷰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에스엔에스에서 완전 핫한 눈꽃 마스크팩을 들고 왔어요. 자, 제가 이제 한번 써볼 건데요. 세 시 삼십일 분이에요. 제가 사십 분 동안 붙이고 있을 건데 사십 분 후인 네 시 십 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여러분, 이제 벌써 사십 분이 지났어요. 네 시 십육 분. <laughs> 대박이다, 이거. 여러분 보이세요? 대박. 완전 하얘졌어. 와. 근데 세안을 하고도 이 미백 상태가 유지가 되는지 제가 한번 확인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제가 세안을 하러 왔습니다. 네, 이제 제가 세수를 하고 왔습니다. 왼쪽, 오른쪽. 네, 여러분, 제가 지금 제 방으로 왔는데요. 방 불빛으로 봐도 확실하게 미백 효과가 보이네요. 여러분, 두 번 사세요? 세 번 사세요? 강추합니다.